가성비 블루투스 스피커 뭐가 좋을까? 트리빗 스톰박스 프로 방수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BTS31은 2.0 채널 스피커로 USB 재생은 불가능하지만 블루투스로 음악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메모리 카드 재생은 지원하지 않지만 라디오 기능은 없어요. 이 스피커는 소리가 웅장하고 안정적이라고 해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휴대성도 좋아서 어디든 손쉽게 들고 다니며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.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면 여러분도 만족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아이리버 홈파티 노래방 스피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홈파티부터 캠핑, 방송용, 유튜브 condenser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무선 듀얼 마이크 블루투스 스피커예요. 블루투스 연결이 빠르고 음질도 아주 만족스럽답니다. 미러 볼도 함께 구성되어 있어 더욱 완벽해요. 사용시간도 아주 길고 디자인도 매우 예쁘답니다. 휴대성도 좋고 가성비도 적당한 편이에요. 이 제품을 이용해 노래방 분위기를 집에서도 만들어보세요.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이에요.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보스 사운드링크 플렉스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이 제품은 블루투스로 연결이 가능하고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피커로 가전제품 중 블랙 색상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사용시간은 최대 12시간으로 멀티 페어링도 가능하죠. 이 스피커는 음질이 정말 훌륭하다는 후기가 많아요. 또한 휴대성이 좋아서 실외나 실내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가성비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보스 사운드링크 플렉스 블루투스 스피커는 음악을 즐기는데 최적화된 제품으로 귀호강하는 음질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